수수닝의 블랙 롱코트. 안녕하세요, 수수닝입니다. 오늘은 제가 블랙 롱코트를 가지고 이제 스타일링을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왔는데요. 우리가 이렇게 블랙 롱코트를 입으면은 약간 조금 답답해 보일 수도 있고 어떻게 보면 약간 저승사자처럼 보일 수도 있으니까 내가 블랙을 입었지만 좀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그런 빛 같은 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자, 첫 번째 룩입니다. 제가 올해 꽂힌 아이템 중 하나가 이 레이어드 스커트인데요. 이게 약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답답함을 약간 중화시켜줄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 딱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all black으로 입었을 때의 느낌은 이런 느낌이고, 제가 또 다른 느낌, 다른 색상을 매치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또 이런 식으로 입으면 이 그 색상에 따라서도 또 느낌이 달라지는데, 어찌됐든 한 겹 쌓여있는 그런 느낌이 주는 약간 그런 오묘한 느낌? 그런 느낌이 저는 이 레이어드 스커트에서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제가 레이어드 스커트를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여러분, 블랙이 왜 기본인 줄 아세요? 어떤 컬러를 붙여놔도 이렇게 컬러가 착착 잘 붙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블랙 롱코트에다가 컬러를 한번 넣는 착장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번에 레드가 완전 포인트 컬러라고 해가지고 레드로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제가 왜 양말을 선택을 했냐면요. 그 상의를 다 레드로 입으면 뭔가 너무 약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난다고 해야 되나? 그 모자를 쓰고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면 이게 뭔가 빨간색이 주는 크리스마스 느낌이 너무 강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그냥 양말로 약간 포인트를 가볍게 한번 주면 좋겠다 싶어가지고 이렇게 좁은 면적의 양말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사실 레드가 아니어도 어떤 컬러를 넣어도 다 괜찮거든요. 이렇게 초록색을 붙여놔도 다 괜찮고요. 여기에다가 그냥 화이트, 흰색 양말만 신어도 그래도 그게 약간 숨통을 틔워주는 빛이 되거든요. 여기에다가 약간 화이트로 또 포인트를 줄 수 있는 걸 제가 또 한번 가지고 왔는데요. 이렇게 블랙 룩에는 화이트 백을 딱 매줬을 때 갑자기 창 밝아지는 그런 느낌이 딱 있죠. 친구들 만날 때나 정장 뭐 출근할 때 그럴 때는 이런 가방을 멜 것 같고, 제가 조금 재미를 추구하고 싶다 그럴 때는 제가 진짜 좋아했던 이 백 있죠. 이제 이 백을 들 수 있어가지고 이렇게 룰루랄라 메고 다닐 것 같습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로도 포인트를 줄 수가 있고 이렇게 모자를 쓰고 포인트를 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굳이 저런 아이템을 사지 않고 우리가 그냥 가진 일상생활템 중에서 활용을 해본다면 이십 데니아 정도 되는 그런 얇은 스타킹을 신으면 딱 그 우리가 원하던 느낌, 약간 옷은 입긴 입었는데 좀 그래도 숨을 쉴 수 있게 비춰지는 약간 그런 느낌으로 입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금 신은 거는 이렇게 도트로 된 스타킹인데요. 도트 무늬가 조금 들어가면서 저만의 약간 재미를 찾은 그런 스타킹이에요. 여러분들은 뭐 이런 거 사서 신으셔도 되고 조금 노멀하게 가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그냥 무늬 없는 걸 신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제가 하나 팁을 가지고 온 게 있는데요. 이게 블랙 룩이더라도 다 같은 소재로 하면은 이게 너무 이어져 보이고 조금 재미가 없어서 밋밋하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소재의 변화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저는 이런 가죽 치마를 한번 입어봤고요. 이렇게 소재감을 다르게 하면은 사진에는 조금 덜 나올 수는 있지만 그걸 보는 사람은 좀 더 센스 있고 옷 좀 입는 사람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코트는 발마칸? 그 맥코트처럼 돼 있어가지고 가운데 착 이렇게 초롬하게 잘 떨어지는 그런 정돈된 느낌의 코트입니다. 얘가 약간 어, 좀 정리되어 있는 느낌이라서 조금 소녀한 느낌도 나고 소매 디테일이 여기가 리본처럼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얘를 풀렀다가 약간 이렇게 좀 더 조여지면은 내 그 팔목에 맞게 잘 조여지고 해서 약간 이렇게 리본처럼 약간 디테일 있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코트고, 얘가 뒤에 끈 달렸는데 저는 이거를 싹 쪼맬 때도 있는데 그 쪼매서 입는 것보다 얘를 이렇게 풀러서 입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럽고 저한테 편해서 이렇게 약간 끝에다가 살짝 묶어서 그냥 이렇게 편하게 다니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렇게 입는 코트입니다. 또 제가 다른 코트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코트는 제가 조금 더 격식 있게 차려입을 때 그럴 때 입는 코트고, 다른 코트는 이 코트인데요. 이게 이제 로브 형태로 돼가지고 여기 목선이 얘는 이렇게 잠궜을 때 이렇게 가슴선까지 파져 있는 그런 코트입니다. 그래서 얘는 좀 캐주얼하게 입기가 좋고 옆에 이렇게 트임이 있어가지고 얘는 이렇게 잠궈서 입는 것보다 이거를 이렇게 좀 펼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후뚤후뚤 하면서 약간 날리게 입는 게 조금 더 좋은 그런 캐주얼 할 때 입은, 입는 코트예요. 그래서 이 코트는 이렇게 이런 후드를 같이 매치해주면 좋은데 이렇게 청바지에 매치하는 게 그냥 편하게 다닐 때는 제일 캐주얼한 차림이고요. 이렇게 흰색 상의에 이렇게 청바지를 입어주면 완전 기본이죠. 이거는 뭐 어디에서나 휘뚜루마뚜루 입고 다닐 수 있는 그런 룩인데 또 너무 기본이면 조금 아쉽잖아요. 그래서 제가 약간 포인트가 있는 바지를 한번 입고 왔습니다. 이 바지는 생각보다 포인트 디테일이 되게 많아서 재밌어가지고 제가 한번 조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바지 밑단에 이렇게 어, 절개가 한번 있- 있고 이거 통도 조금 넓은 편이어가지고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하게 루즈하게 한번 입을 수 있는 그런 바지고, 트임 포인트가 이렇게 신발 끝에 조금 이렇게 걸리면서 조금 예쁜 그런 바지입니다. 그리고 얘가 포인트가 하나 더 있는데 바로 요 엉덩이 힙이에요. 이 힙에서 이 주머니 포인트가 진짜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주머니가 여러 개 있는 그런 포인트, 그다음에 여기에 절개 자수가 들어가 있는 그런 느낌이 아주 예쁜 바지입니다. 제가 이 롱코트가 약간 캐주얼의 정석 같은 코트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완전 캐주얼로 한번 입어봤습니다. 또 포인트로 제가 핑크색 추리닝 바지를 한번 입어봤는데요. 이런 식으로 그냥 휘뚤마뚤 입고 여기에다가 어그 신고 딱 나가주면 약간 헐리우드 파파라치 룩 같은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이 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딱 이거! 블랙 롱코트에 이렇게 롱부츠를 딱 신어주면은 뭔가 나의 살이 하나도 보이지 않으면서 이 롱부츠의 딱 느낌이 너무 딱 잘 드러나는 그런 룩인데요. 여기서 이게 블랙에 블랙, 내 머리카락도 블랙, 그래서 완전 블랙이니까 조금 포인트가 아쉽다 생각이 든다면 이렇게 화이트백을 딱 매줘가지고 약간 포인트를 살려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블랙 롱코트를 가지고 입어봤는데 어, 뭐 저만의 느낌을 약간 뽐뽐뽐 넣어가지고 했는데 어떻게 재미를 찾으셨을까 모르겠어요. 여러분들도 어, 일상에서 이런 거 입으실 때 하나씩 좋은 포인트 찾으셔가지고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뵐게요. 안녕!